올해 서른두 살인데 스물한 살에 전남친 바람나서 헤어지고 지금까지 연애 한 번도 안 했어. 그동안 페미비혼 이런 거 배우면서 내 인생에 결혼은 없다고 생각했고 연애도 스물한 살 때 힘들었던 거 생각하면 지금도 족같아서 안 하게 된 것 같아. 근데 친한 친구가 곧 결혼을 하거든. 뭐 이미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 친구들도 많으니까 그냥 또 한 명이 가는구나 생각했고 어제 친구가 신혼집 이사를 해서 도와주러 갔어. 칠월에 입주 시작한 완전 신축 아파트였는데 집이 너무 좋은 거야. 이때부터 그냥 내 기분이 이상했던 것 같아. 내가 혼자 열심히 벌어도 이 집에서 살 수 있을까 싶었어. 저녁에 친구 남편 왔는데 난 솔직히 친구 남편 별로였거든. 친구 키가 백육십팔인데 친구랑 키도 비슷하고 나이는 서른일곱 살인데 뭔가 아저씨 같아서 별로였어. 이사 마무리하고 식당에 밥 먹으러 갔는데 친구 남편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더라고. 무엇보다 친구를 바라보는 눈빛이 엄청 다정했고 그동안 겉모습만 보고 별로라고 생각했던 내가 이상했나 싶을 정도였어. 친구 남편은 먼저 가고 친구랑 둘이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친구가 남편 얘기하면서 엄청 행복해 보였어. 친구는 집 들어가고 나 혼자서 집 가는데 이상하게 눈물 나더라고. 어릴 때 같이 매점에서 햄버거 사 먹던 친구는 결혼하고 좋은 집까지 마련해서 사는데 나는 그때랑 지금이랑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슬펐어. 친구 남편이 친구 바라보던 눈빛도 계속 생각나고 나는 그런 눈빛 평생 못 느껴볼 것 같아서 슬펐어. 그렇다고 당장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하고 싶은 건 아니거든. 남자들 결혼해도 바람피고 성매매 다 한다는데 그런 거 흐린 눈 하면서 살 자신은 전혀 없어. 근데 계속 기분이 이상하고 친구가 부럽게도 느껴졌어. 십 년 넘게 연애 안 하면서 남자 잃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잃은 척 했던 것 같고 결국 비혼이 아닌 모혼인 것 같아서 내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게 느껴져. 지금 내가 느끼는 기분은 대체 뭘까? 나는 진짜 모혼일까?